안녕하세요. 크리스 선생님입니다. 어, 저희 일 강 킥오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저랑 같이 한번 읽으면서 어떤 단어가 나오는지, 어떤 표현이 또 새롭게 나오는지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먼저 제가 읽으면서 어, 어떤 표현이 나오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내년도 신규 사업 프로젝트 킥오프를 실시할 예정인데 어, 먼저 내가 기획안 rough하게 구성해주면 이 대리가 follow up 해줄 수 있겠어요? 내가 해당 사업 reference는 전달 줄게요. 네, 마케팅팀 자료도 제가 arrange 해서 사업계획서 작성해 보겠습니다. 음, 이번에 김 인턴도 involve 하면 어떨까요? 그래, 자네가 role 주고 다양하게 피드백도 해줘요. 아참, 아침에 우리 웹사이트 홍보 문구 때문에 클레임 들어온 이슈는 어떻게 되었나? 아, 외주사에 페이지 홍보 문구 변경 필요하다고 요청드렸고 working day 이틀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협력업체 관리 tool 자료조사 및 list up 부탁했었는데 아마 시스템 변경은 예산 이슈로 어려울 것 같아. 그 건은 holding 하자고. 넵. 아, 과장님. 그 지출결의서랑 품의서 회계팀 보내기 전에 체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알겠어요. 지금 외부 인사 미팅이 있어서 또 체크 필요한 건 있으면 메일로 남겨놔요. 네. 아이, 정말 이 대화에서 영어가 너무 많이 나와요. 한국 사람들이 사실 회사에서 특히 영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저희 강의에서는 이 한국인들이 많이 쓰는 특히 업무 영어 용어들을 저희가 많이 넣어놨어요. 어, 첫 번째 줄부터 이제 kick off라는 말이 나오네요. kick off라고 하면 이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할 때 하는 미팅을 의미해요. 어, 다른 한국어들을, 한국어 표현으로 첫 미팅이나 첫 회의라고도 많이 쓰니까 이 표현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rough하게 구성해주면, 이 rough하다는 말이 어, 대략적으로라는 다른 한국어가 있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정리해 주세요라고 사용하지만 제가 회사에서 rough하게라는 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그리고 이 대리가 follow up 해줄 수 있겠어요? 자, 여기 follow up이라고 하면은 제가 rough하게 대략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준비해 놓으면 그 뒤에 다른 직원이나 후배 직원이 뒤에 이어서 그 프로젝트를 마무리까지 진행하는 것을 follow up이라고 해요. 어, follow up이라고 영어를 쓰는 사람도 많지만 후속 조치나 후작업이라는 한국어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해당 사업 reference 전달 줄게요 어, 라고 최 과장님이 말했어요. Reference도 영어인데요. 한국어로 참고 자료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참고 자료라는 말을 사용해요. 마케팅팀 자료도 제가 arrange 해서 사업계획서 작성해 보겠습니다. Arrange라는 이 영어도 아, 이 저 회사에서 제 주위의 동료 직원들이나 다른 대표님들이 사용하는 거를 많이 들었어요. 조정하다 라는 한국어로 사용할 수 있겠죠? 김, 인, 김 인턴도 involve 하면 어떨까요? 네. 이 표현은 제가 몇 번 정도 들어봤어요. 많이는 못 들어봤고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참여, 프로젝트 참여라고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영어 involve에서 나온 그런 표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최 과장과 이 대리의 대화라고 했잖아요. 이 한국에는 직급이라는 게 있어요. 인턴, 그 다음에는 사원, 주임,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 순으로 올라가고 어, 요즘은 이런 직급을 사용하지 않고 누구누구님, 뭐 크리스님, 에바님 이런 님자를 붙여서 사용하거나 매니저, 선임, 책임, 팀장, 팀원 등 회사마다 다양한 호칭으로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기획안 할 때 저 안이라는 표현 여러분한테 알려주고 싶은데요. 이 안은 영어로 옵션, 여러 선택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저희가 프로젝트를 구상할 때 어, 뭐 number one, number two 옵션, 옵션 쓰리, 옵션 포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을 두고 어느, 어느 것이 좋을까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일 안, 이 안, 삼 안, 사 안 한국어로는 이렇게 안을 써서 표현을 해요. 네, 그리고 여기 또 영어가 계속 나오는데 role, 네, role, 역할이라는 한국어가 있죠. 피드백이라는 거는 조언하다 라고 바꿀 수 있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피드백이라고 해요. 사실 피드백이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표현할 한국어가 어, 좋은 한국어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피드백이 이런 회사 생활할 때는 가장 내 마음을 전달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클레임. 여기는 클레임이라고 나왔는데 complain이라는 단어를 쓰는 분도 있어요. 뭐 complain이랑 claim이랑 영어로는 의미가 다르지만 한국 사람들은 거의 비슷하게 사용해요. 클레임은 정확히는 이의제기, complain은 불만사항이라는 한국어로 바꿀 수 있겠어요.
그리고 아, 이 단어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슈. 우리 회사에서 사람들이 어떤 이슈가 있었다. 아, 우리 회사에 어제 이슈가 있어서 잠 못 잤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사건이나 일이 있어서, 어, 문제가 있어서 내가 어제 퇴근 늦게 했다. 이슈가 일, 일처럼 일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working day 이틀 정도 걸린다. 어, 이제 회사마다 다르지만 보통 월요일에서 금요일, 월, 화, 수, 목, 금 일을 하죠. 만약에 working day 이틀이라고 한다면 월요일, 화요일 혹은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일하는 시간 중에 이틀을 얘기해요. 이거는 영업일이라는 표현도 많이 사용합니다. 네, 이어서 list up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list up이라는 영어인데 한국 사람들은 이 list up이라는 단어를 정리, 정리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자료 조사를 해서 여러 가지 자료 조사를 한 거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정리하는 것을 list up이라고 표현해요. 또 어떤 프로젝트를 우리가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을 때 프로젝트를 holding하자라는 표현도 한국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냥 프로젝트를 중지하자, 일시 정지하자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하나 살펴볼 게 지금 최 과장이 이 대리에게 아랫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 존댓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마 둘 사이가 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존댓말도 썼다가 반말도 썼다가 이렇게 계속 바꾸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 대리가 지출결의서랑 품의서를 회계팀에 제출한다고 하는데요. 어, 회사에 가면 여러분들이 아마 쓰실 수도 있는 그런 보고서 중에 하나예요. 품의서라고 하면 돈을 쓰기 전에 어, 우리 최종적으로 아, 돈 써도 괜찮아 라고 허락해주는 사람한테 승인을 요청하는 걸 의미해요. 저 이 돈 쓸 거예요 이렇게 알려주는 걸 품의서라고 해요. 지출 결의서라고 하면 돈을 다 쓰고 나서 저 이 돈 이렇게 썼습니다 라고 승인받는 것을 지출 결의서라고 해요. 자, 여기 품의서라는 게 나오죠. 뭐 사용 목적과 날짜, 뭐 세부 내역, 어떤 내용들을 쓸 예정인지 마지막에 이런 한국어 문장을 같이 써, 써요. 위와 같이 사용하고자 하니 승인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뭐뭐 하고자 하니 라는 미래 표현을 사용해서 보통 마지막 문장을 적는데 이 문장을 이제 서류나 메일에 같이 써서 보내요. 아마 여러분들이 회사 들어가면 이, 이 문장이 써 있는 메일이나 문서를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회사마다 양식이 있으니까 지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지출결의서도 한번 볼게요. 사용 목적, 날짜, 세부 내역. 그래서 마지막으로 증빙을 첨부한다, 이런 말까지 있어요. 우리 증빙이라고 하면 증명, proof. 우리가 돈을 썼으니까 영수증을 주고 아, 이만큼 돈을 썼다라는 것을 증명해야 되겠죠? 그것을 영수증, 증빙이라는 단어를 회사에서 써요. 그래서 영수증을 이 보고서와 함께 보내니까 첨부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으로 위와 같이 사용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했으니, 으니라는 문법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일 강 다양한 단어와 표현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